안녕하세요. 남스타입니다. 오늘은 평택시의 미래 가치에 대해서 예측해 볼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아시다시피 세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반도입니다. 그리고 내수로 먹고 사는 나라가 아니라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였기 때문에 지금까지 항만을 끼고 있는 지역이 거점 지역으로 성장을 해왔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부산이죠. 부산 같은 경우도 부산항 중심으로 많은 기업들이 들어가면서 일자리가 창출되고 인구가 모여서 지금 우리나라 제2의 도시로 성장을 했죠. 바로 옆에 울산도 마찬가지죠. 이런 울산항을 배경으로 해서 대기업, 수많은 일자리가 창출되면서 부흥을 했던 도시 중에 하나고요. 이렇게 항만을 끼고 있는 곳들의 성장 과정은 대부분 비슷합니다. 광양만 일대도 그렇고 또 목포항 일대도 그렇고요. 그리고 수도권에서 인천항도 또 마찬가지죠. 인천 같은 경우도 이 인천항을 배경으로 배후 도시가 생겨나면서 점점 커진 도시 중에 하나고요. 평택시도 항을 가지고 있는 도시 중 하나입니다. 잘 알고 계시는 평택항을 가진 도시가 바로 평택시죠. 이런 거점 항만을 가지고 있는 도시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평택시는 사실 10년 전 그 이전부터 많은 투자자분들의 러브콜을 받았던 곳입니다. 그렇다 보니 평택의 투자 타이밍은 이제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안중역, 지제역 같은 주변 지역들에 대한 가치는 이미 높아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틀린 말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과연 정말 평택시 내에서 투자자들에게 좋은 투자처는 없는 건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우리나라는 부산항을 중심으로 대미대일무역 통해서 먹고 살면서 경부축이라는 교통축을 토대로 성장을 해왔던 나라입니다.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 부산항보다 더 중국과의 교류에서 이점이 있는 환황해권 물류 거점을 만들려고 하고 있고, 그 과정에서 서해축이라는 새로운 교통축을 하나 더 만들고 있죠. 그래서 수도권 내에서 인천국제공항, 인천항, 평택항을 국제적인 물류 중심지로 육성하려는 상위 계획이 있다는 것 알고 계실 겁니다. 당연히 이런 상위 계획에 맞게끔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얼마 전에 평택항 육성 사업 제4차 전국 항만 기본 계획에 반영이 됐습니다. 상위 계획대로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이죠. 평택항을 중부권 물류 거점으로 육성하기 위한 투자가 10년간 약 2조 3천억이 투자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평택항 발전을 위해서 2021년부터 30년까지 10년간 총 2조 3,326억 원이 투자될 예정이고요. 주요 골자 내용을 보면 선석 개발 확대, 현재 64선석에서 73선석으로 확장이 될 거고, 신국제여객터미널 개장, 그리고 국도 38호선 확장, 항만 배후단지 조성, 철도 인입 노선 구축 등의 내용이 반영이 됐습니다. 그래서 해당 보도자료 말미에 보면 평택항을 서해권 다기능 복합 거점 항만으로 육성, 코로나19 이후 활성화되는 물류 수요를 충족하기 위한 중부권 물류 대표 항만으로 만들 것이라고 언급이 됐고, 이재명 도지사는 평택항을 우리 경기도가 자랑하는 그리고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 내놓을 만한 국제적 항만으로 만들겠다라고 언급을 한 적이 있죠. 그래서 해당 계획에 대한 평면도도 나와 있고요. 국도 38호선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확장이 되고 배후 단지, 진입도로 이런 것들에 대한 계획도 함께 보도자료에 보도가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런 평택항의 배후 도시로서 안중, 포승, 현덕지구 일대가 개발이 진행 중에 있는 거고요. 앞으로 중점적인 항만 역할을 하게 될 인천항, 평택항 관련된 기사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의 위상, 역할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잘 설명이 된 기사인데요. 인천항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국내 양곡 물량, 식품 원료의 중심항입니다. 그리고 중고차 수출의 중심 항만이기도 하고요. 평택항 관련된 내용을 좀 볼게요. 평택 당진항이죠. 정식 명칭은. 보면 최적의 입지 조건을 자랑한다. 그래서 항만 주변이 자연 방파제로 둘러싸여 태풍 등 자연재해 피해가 적다는 이점이 있는 곳이고요. 평택항 수심 편차가 8m로 인천항 25m, 광양항 22m에 비해 간만의 차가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선박 항행과 접안 등의 유리한 환경을 가지고 있는 곳이죠. 그렇기 때문에 대중국 수출 거점 항만으로서 평택항은 중국 연안산업벨트와 최단거리에 자리할 뿐만 아니라 주변에는 포승 국가산업단지 등 수도권과 중부권에 위치한 500개에 달하는 산업단지들이 포진해 있다. 평택항은 아시다시피 부동의 1위, 자동차 물동량 1위 항만입니다. 자동차 수출입 부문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하고 있는 평택항이고요. 기아, 현대, 쌍용 등 평택항 30km 인근에 위치한 자동차 공장에서 생산되는 물량들이 전부 이제 평택항을 거쳐서 중국, 일본 등 아시아를 비롯한 미주, 유럽 등으로 수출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평택항에서 처리된 자동차 물동량은 전년 대비 약 5.8%도 늘었고요. 그래서 평택항은 지난해까지 10년 연속 전국 항만 가운데 자동차 처리 실적에서 1위를 기록하고 있는 항만입니다. 평택항 컨테이너 물동량은 전국 4위 수준인데 절대적인 규모 면에서 국내 1, 2위 항만이 이제 부산항, 인천항이죠. 아직은 격차가 크게 보이지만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하다라고 언급이 되어 있죠. 전국 3대 국책항만 중 하나인 곳이 평택항입니다. 국가적으로 수도권 산업 지원 항만으로 기능하고 있는 것은 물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상당한 영향을 주고 있다. 특히 본격적인 항만 개발이 이뤄졌던 1998년을 기점으로 평택시의 세수가 큰 폭으로 증가했다. 또한 평택항이 물동량이 늘면서 이를 처리하기 위한 지역의 운수업이 발달을 했죠. 앞으로 평택항 개발 계획에 따른 경제적 파급 효과 또한 상당할 것으로 전망된다. 결국 이런 항만이 가져다주는 효과가 취업 유발 효과는 물론 생산 유발 효과로 지역경제 활성화입니다. 평택시가 지금 인구 50만을 넘어선 대도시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 바로 이 항만을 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반 항만이 아닌 3대 국책 항만 중 하나일 뿐만 아니라 수도권 정비계획상 그리고 국토종합계획상에서도 앞으로 환황해권 대중국 무역에서 중요한 거점 역할을 하게 될 곳이 바로 평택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택항을 개발하겠다는 계획도 제4차 전국항만기본계획에 반영이 됐고 10년 동안 2조 넘는 금액이 평택항에 투자될 예정인 겁니다. 그러면 평택시의 미래를 어느 정도 예측해 볼 수 있겠죠. 지금까지 우리나라가 항만을 끼고 있는 곳들이 어떻게 성장해 왔는지는 학습을 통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부산, 울산 다 마찬가지죠. 평택도 앞으로 우리나라 물류 거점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게 될 평택항을 품고 있는 도시입니다. 거기에 평택이 가진 이점은 또 있죠. 제가 계속 언급하는 가장 중요한 개발축, 우리나라의 단일 개발축이었던 경부축과 새롭게 개발되고 있는 서해축, 이 두 개의 축이 동시에 지나가는 도시가 수도권 내에서 딱 두 군데, 화성, 평택입니다. 평택은 우리나라 경부축, 서해축 두 개의 개발 교통축을 모두 품고 있으면서 물류 거점이 될 평택항까지 품고 있는 도시입니다.
미래 가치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는 도시겠죠. 무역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결국 물류를 어떻게 운송하느냐, 물류 운송비를 얼마나 절약할 수 있느냐가 되겠는데, 그렇기 때문에 항을 끼고 있는 지역들의 산업단지는 물론 많은 기업들이 자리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자연스럽게 많은 일자리가 창출되면서 인구를 유입시킬 수 있는 좋은 요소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런 지역에 교통망이 계속적으로 확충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항만을 끼고 있는 지역들이 그 지역의 거점 도시로 성장하는 일이 그동안 일어났던 겁니다. 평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평택항이라는 물류 거점을 가지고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삼성, LG 같은 우리나라 대기업이 이미 자리를 잡고 있고, 평택항 배후도시로서 개발되고 있는 포승지구, 현덕지구 같은 곳에도 많은 해외 기업들은 물론 국내 기업들까지 자리를 잡게 될 곳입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일자리 창출, 지역경제 활성화, 그리고 평택시의 많은 세수들이 거칠 수 있게 됨으로써 앞으로 평택시의 발전 가능성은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그리고 이 평택항이 우리나라 자동차 실적 처리 1위 항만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평택항을 지나는 서해 축에는 자동차 산업 클러스터가 자리를 잡고 있는 겁니다. 경부축에 반도체 산업 클러스터가 있다면, 이 서해축에는 자동차 산업 클러스터가 자리를 잡고 있죠. 평택항을 중심으로 해서 이번에 준공 소식이 접해진 포승지구 역시 미래 자동차 거점이 될 곳이고요. 그리고 조금 올라가다 보면 이제 나오는 우정읍 알고 계시죠? 거기에 기아 완성차 공장이 있고요. 그리고 남양, 화성 남양의 현대자동차 R&D 거점, 자율주행 전기수소차 기술의 거점이 될 남양연구소가 자리를 하고 있고, 화성 송산그린시티 남측지구에 조성 중인 산업단지가 자동차 부품 관련 산업단지라는 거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역시나 조성 중에 있고, 반월시아공단 시아엠티비도 역시 기계전자, 자동차 관련 기업들이 입주하고 있는 곳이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런 평택항이라는 물류 거점을 중심으로 해서 자동차 산업 클러스터가 서해축의 자리를 잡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평택시는 우리나라의 경부축이라는 단일 개발축을 통해서 먼저 동부생활권이 개발이 됐고 진행 중에 있는 거고, 이제 개발되고 있는 서해축에는 안중, 포승, 현덕지구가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개발되는 곳이 결국 돈이 되는 지역이죠. 그럼 이렇게 평택항이 앞으로 꾸준히 성장함에 따라서 평택시 내에는 어떠한 개발 계획이 아직 남아있느냐, 그 안에 어떤 좋은 입지들이 남아있을까 예측을 좀 해봐야겠죠. 더군다나 최근 인구 50만을 넘는 대도시가 되면서 자체적으로 평택시를 개발할 수 있는 권한이 생겼죠. 평택시는 이미 평택시 내의 도시를 어떻게 개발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경부축이 지나는 곳의 중심이 고덕, 송탄, 남평택 일대가 됐고, 서해축이 지나는 중심 도시는 안중, 포승, 현덕지구, 평택항의 배후 도시로서 자리를 잡게 될 곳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들이 당연히 지금보다 앞으로의 가치가 더 기대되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평택시는 이미 예전부터 많은 투자자분들이 선점을 해왔던 곳입니다. 그래서 평택시 내에서 개발 계획을 가지고 있는 곳 중에서 어떤 지역을 중점적으로 봐야 하냐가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겠죠. 평택시 내에서도 어떤 곳들이 개발되고 그 안에서 좋은 입지들이 나오겠느냐라는 거는 결국 우리나라 앞으로 개발 방향에 맞게 평택시도 개발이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 개발 방향, 제가 정말 자주 언급을 하죠. TOD 개발입니다. 대중교통 중심 고밀 개발을 유도하는 도시개발 방식. 결국 앞으로는 거점 지역, 광역교통망들 들어가는 교통 결절점들 위주로 보셔야 그런 지역이 개발되고 그 안에서 투자자들에게 돈이 되는 입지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 평택시 내에서도 동일합니다. 평택시 안에서도 모든 지역이 다 동일한 가치를 지니는 게 절대 아니겠죠. 이 안에서도 교통축에 있고 교통 결절점을 가지고 있는 지역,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일자리가 있는 곳, 그런 지역들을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선점을 해왔던 지역 중에 하나가 바로 경부축에 있는 이 교통 결절점 중에 하나 지제역이고요. 그리고 서해축에서는 또 하나의 교통 결절점 안중역, 서해선 복선전철에 안중역이 생길 지역이었죠. 근데 아시다시피 지제역과 안중역 일대는 이미 오래전부터 투자자분들의 사랑을 받아왔던 지역이었기 때문에 지금 호가가 굉장히 올라있는 상태고, 개발될 수 있는 곳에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원형지 투자에는 적정 금액대가 꼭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중역, 지제역 일대에는 사실 지금 원형지 투자로서 접근하기에는 타이밍이 늦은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택은 이제 투자 타이밍이 끝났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그리고 제가 투자를 실제로 한 진위만 제가 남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정확히 교통축에 있고 교통 결절점을 가지고 있으며 대기업 일자리까지 있는 곳. 네. 아직 진위는 원형지 투자로서 접근이 가능한 유일한 지역이죠. 보시다시피 평택시는요, 계획한 도시공간구조 그대로 개발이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꾸준히 이런 물류 거점 평택항을 품은 도시이기 때문에 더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도시이고요. 물론 개발이라는 건 한순간에 되는 게 아닙니다. 장기적인 접근이 필요한 곳이죠. 하지만 분명한 건 평택시의 미래 가치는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질 지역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틀림이 없는 사실이고, 그 안에서 분명히 개발되고 돈이 되는 입지들은 추가적으로 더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게 맞는 말이겠죠. 개발은 계획대로 되고 그 안에 투자자들에게 돈이 될 입지들은 분명히 남아 있다는 겁니다. 교통, 일자리 같은 호재가 있는 곳에 수요가 몰리죠. 그리고 그런 곳이 부동산 가치도 상승한다는 건 기본 원리입니다. 평택시는 평택항을 품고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경부축, 서해축 두 개의 개발축을 모두 품고 있는 도시입니다. 지금과는 전혀 다른 가치의 지역이 될 수밖에 없는 곳이죠. 그런 미래 가치를 잘 따져보신다면 투자자 입장에서 어떤 지역을 선점하셔야 되는 게 맞는지 큰 그림이 조금 그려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평택, 진위 관련된 세부적인 내용들을 조금 더 살펴볼 거고요. 오늘은 왜 평택이 꾸준한 투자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고 관심 지역으로 남아있는 건지에 대해서 큰 틀에서 접근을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남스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